어, 다음에 들려드릴 간절기 시리즈 몇 탄이죠, 지금? 5탄인가요? 6탄인가요? 5탄! 빠밤. <laughs> 5탄은, 어, 가을되면 가장 하고 싶은 게, 저는 여행이거든요? 가을에는 사실, 가을 바람도 솔솔 불고 막 이러다 보니까 집에 있기가 싫어요. 집에 있기가 싫다 보니 여행을 가고 싶단 말이죠. 그래서 여행 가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, 어, 여행 가고 싶은 그 인터넷에서 제가 이걸 봤는데 그렇게 얘기하던데요. 가출 청소년이 부르는 아주 해맑은 노래라고 얘기를 하던데 어, 애니메이션 모아나에 나오는 How far I will go 라는 곡을 들려드리려고 해요. 제가 근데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데 오늘 하필 외국인 손님이 계셔서 상당히 당황스럽지만 열심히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How far I will go 라는 곡 들려드릴게요. up the water long as i can remember never really knowing why i wish i could be the perfect daughter but i come back to the water no matter how hard it's try. every turn i track every trail i track every path i am How far are we go라는 곡이었습니다. 어 어디론가 떠나고 싶을 때이 노래를 들으면 더 떠나고 싶을 거예요. 아마. <laughs> 그 가출 청소년의 얘기라고 하니까 되게 갑자기 웃기지만 이 모아나 애니메이션 자체가 약간 그런 내용이잖아요. 멀리 떠나고 싶고, 막 어디론가 가고 싶고 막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는 곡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불러보았습니다.